안녕하세요. 사업보고서 읽어주는 남자 잔돈사냥꾼입니다. 오늘 살펴볼 기업은 침대는 과학이다라는 광고 문구로 유명한 주식회사 에이스침대인데요. 한번 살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할게요. 파트는 크게 세 부분으로 나뉘어져 있고 회사 개요부터 기업의 적정가치까지 한번 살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할게요. 파트 1 회사 개요입니다. 기업정보입니다. 1963년도 9월 5일에 에이스침대 공업사로 설립된 회사로 77년도에 현재 이름인 에이스침대로 법인 전환한 것을 알 수가 있어요. 영위하는 사업은 아주 심플한데 침대와 가구를 제조와 판매하는 회사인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코스닥 시장에는 96년도 4월 26일에 상장이 된 것을 알 수가 있고 신용평가를 봤을 때도 AA로 괜찮은 상태인 것을 알 수 있어요. 본사는 경기도 성남시 중원구에 있네요. 주식의 총수 및 주주 현황입니다. 우선 보통주와 우선주를 보면은 우선주는 발행한 주식 수가 아예 없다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 보통주를 살펴보면은 발행 가능한 주식수가 3천만 주, 그 중에서 여태까지 1,100만 주를 발행한 것을 알 수가 있어요. 감소시킨 주식의 수는 0인 것을 알 수가 있고 자기 주식 수는 전체 발행한 주식수 대비 한 7.56% 정도가 되는 것을 알 수가 있겠네요. 실제 거래량을 보면은 0.01%로 거래량을 봤을 때는 사실 시장에서 관심을 거의 못 받는 회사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실제 주주 구성 현황을 살펴봤을 때에도 그럴 만한 이유가 안성호 외에 특수관계인 1인이 거의 80%에 달하는 회사의 주식을 갖고 있기 때문에 실제 자사주와 이 79.56%의 주식을 뺀 12.88%만이 실제 우리와 또는 기관들이 매수할 수 있는 비율인데요. 너무나 비중이 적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사업 부문별 매출액 추이를 살펴보면은 보시는 것처럼 사명에서도 알 수 있듯이 침대에서 전체 매출의 93.1%를 갖고 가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 가구는 6.8%에 불과하고 기타는 0.1%도 되지 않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실제 3년 동안 침대와 가구 그리고 기타의 CAGR 기준으로 얼마만큼 성장을 했는지를 최근 3년치를 살펴보면은 침대는 5.8%, 가구는 4.7% 정도가 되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 그리고 실제 이 에이스 침대가 지역별, 즉 국내와 해외에서 어느 정도의 비중으로 매출을 발생시키는지를 살펴보면은 거의 100%, 그러니까 이 에이스 침대 회사는 매출의 100%를 국내에서 발생시키는 것을 알 수가 있고 해외에서는 사업을 거의 하지 않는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사업 부문별 시장 여건을 한번 살펴볼게요. 국내 침대 산업은 고도의 기술을 요하는 기술 집약적 산업인 것을 알 수가 있고, 경제의 성장에 따라서 국민소득의 향상과 생활방식이 서구화되면서 실제 집에서 침대가 없이 사는 가구들보다는 침대가 있이 사는 가구들이 훨씬 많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경기 변동의 특성을 보면은 성수기는 봄과 가을이고 비수기는 여름과 겨울이라고 하네요. 자원 조달의 특성을 이어서 살펴보면은 원자재의 수입 의존도가 계속 매년 늘어나고 있기 때문에 환율의 변화에 좀 영향을 받을 수 있다는 점 알고 넘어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국내 시장 점유율 1위를 차지하고 있는 에이스침대는 국내 시장 2위를 차지하고 있는 시몬스 침대와 이렇게 크게 경쟁을 하고 있는 상황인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다음은 비용의 성격별 분류입니다. 보시는 것처럼 노란색으로 밑줄 친 종업원의 급여와 상각비 같은 경우에는 고정비의 성격이 강한데, 고정비의 성격이 강한 이 비중이 전체 비중의 18%가 채 되지 않는 것을 알 수 있어요. 변동비의 성격이 강한 원재료는 33.3%나 차지를 하고 있고, 그리고 지급수수료도 22.7%나 되기 때문에 실제 에이스침대는 비용의 성격별 분류로 봤을 때는 고정비의 비중보다는 변동비의 비중이 훨씬 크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원재료 가격 등의 변동 추이가 이 회사의 이익의 추이를 예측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는데요. 보시는 것처럼 41기에서 43기로 넘어갈 때 경간선 비종, 스폰지 HR50PI, 도료 용제, 목재 미송 같은 것들이 가격이 변동되지 않은 거는 목재 미송밖에 없고 나머지는 다 조금씩 소폭 상승한 것을 알 수가 있어요. 또한 보고 기간 말의 가동률을 한번 살펴보면은 음성공장은 76%, 여주공장은 74%로 아직 캐파가 여유롭다라는 것은 이 회사가 조금 더 캐파를 늘릴 만한 동기 요인이 없다라는 뜻이 됩니다. 다시 말해 평균 가동률이 한 95% 이상이 된다고 하면은 이 회사가 좀 더 캐파를 늘리기 위해서 증설을 노력을 했을 텐데 지금 상황으로 봤을 때는 그러할 필요성을 느끼지 못하는 상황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마지막으로 향후 투자 계획을 살펴보면은 침대 가구 제조업인 에이스침대가 기계장치에 대해서 이만큼의 생산 능력 증가와 품질 향상을 위해서 이렇게 45기, 46기 이렇게 조금씩 조금씩 비용을 조금 투자를 해서 생산 능력을 향상한다는 내용을 참고로 알고 넘어가시면 될 것 같아요. 앞에서 설명드린 것처럼 안성호 외 특수관계 1인이 이 회사 주식의 80% 정도를 갖고 가기 때문에 대차 자체가 많이 나올 수 있는 가능성 자체가 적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대차잔고 주수를 보면은 534주로 총 발행 주식수가 1100만 주나 되는데 굉장히 적은 수의 잔고 주수를 보이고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어요. 그래서 실제 비중으로 보면은 0.0048%로 대차는 거의 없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파트 2 재무제표 분석입니다. 재무상태표를 보고 증감 내역을 확인하자인데요. 우선 좌측 상단의 CAGR 기준을 보면은 최근 5년 동안 증자를 단 한 번도 하지 않았다는 것을 자본금의 증감률을 통해서 알 수 있고, 같은 기간 동안 자본은 6%씩 증가했다라는 것은 이익잉여금이 쌓여서 계속해서 자본이 늘어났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부채는 그보다 빠른 속도인 15%씩 성장을 했는데 실제 2020년도를 보면은 자본금은 111억 원일 때 부채는 690억 원, 그리고 실제 지배주주 지분의 자본은 5천억 원으로 회사의 재무 상태는 굉장히 양호하다라고 볼 수 있어요. 물론 부채 상승률이 조금 컸다라는 점은 염려스럽다고 생각했을 수도 있지만 실제 2020년도를 보면은 크게 염려할 사항은 아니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아요. 본업에서 비용을 빼고 남는 돈이 얼마 있는지를 알 수 있는 영업이익률을 보는데요. 보시는 것처럼 2016년부터 2020년 그리고 TTM까지 최근에 이 영업이익률이 17%에서 20% 가까운 수준의 영업이익률을 보이는 것을 알 수 있어요. 다시 말해서 이 에이스 침대가 국내에서 실제 배타적인 수익률을 발생시킬 수 있는 능력을 가지고 있다라는 하나의 방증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최근 4분기 기준으로 봤을 때는 영업이익률이 19.7%로 꽤나 높은 수준을 갖고 가고 있기 때문입니다. 좌측 상단에 보면은 매출액은 매년 8%씩 성장할 때 영업이익률은 10%씩 성장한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매출에서 외상 비중이 얼마만큼 되는지를 살펴보는 매출채권 비율인데요. 2020년도에는 10.5%, 그 다음에 최근 4분기 기준으로는 7.4%로 매출채권 비중도 절대적인 수치로 봤을 때에도 아주 높지 않고 낮은 추세를 갖고 있기 때문에 양호한 상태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매출이 매년 8%씩 성장할 때 매출채권 및 기타 채권은 7.3%씩 성장했다는 것을 알 수 있겠네요. 창고에 재고가 얼마나 있는지 살펴볼 수 있는 재고자산 회전율인데요. 재고자산 회전율은 높을수록 빠르게 재고가 소진된다는 뜻입니다. 보시는 것처럼 16년도부터 19년도까지 재고자산 회전율이 계속해서 우상향을 하고 있는 것을 알 수 있고, 침대가 빠르게 팔려나간다는 뜻을 함의하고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제품과 서비스를 만들려면 생산시설이 필요한데요. 우리는 그것을 유무형자산의 비중으로 한번 살펴볼게요. 우선 무형자산을 보면은 2016년부터 2020년도까지 1%가 채 되지 않는 무형자산의 비중을 보이고 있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 그에 반해서 유형자산의 비중은 2016년부터 2020년도까지 100%가 넘는 꽤나 높은 수준의 유형자산의 비중을 갖고 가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우선 CAGR 기준으로 보면은 매출액이 매년 7%씩 성장할 때 유형자산도 10%씩 성장했고 무형자산은 역으로 마이너스 31%씩 역성장한 것을 알 수가 있어요. 그러면 이 유형자산의 비중이 왜 이렇게 높은지를 한번 살펴보려면은 실제 사업보고서에 있는 내용을 한번 봐야 되는데요. 보시는 것처럼 토지와 건물이 전체 합계에서 대부분을 차지하는 것을 알 수 있어요. 토지 같은 경우에는 2020년도 기초금액이 1,850억 원이나 되고 건물은 1,419억 원이나 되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 다시 말해서 매출액 대비 유무형자산의 비중이 높은 이유는 바로 이 토지와 건물 때문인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2016년부터 최근 4분기까지 손익계산서의 항목별 증감률을 한번 살펴볼게요. 매출액은 매년 7.9%씩 성장할 때 매출 원가는 그보다 낮은 6.2%씩 성장해서 실제 매출액에서 매출 원가를 뺀 매출 총이익은 9.2%씩 양호한 수준의 성장을 보였다는 것을 알 수 있어요. 판관비는 8.8%씩 성장해서 매출액 빼기 판관비인 영업이익이 10.1%씩 매년 성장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당기순이익은 영업 외 손익을 같이 더한 값에 대한 결과치인데 12.2%씩 성장했다는 것은 영업외 활동에서도 꽤나 나쁘지 않은 성적을 거뒀다는 것을 예측해 볼 수 있어요. 회사가 창출한 현금을 주주에게 나눠주는 배당 성향 및 배당 현황입니다. 보시는 것처럼 주당 배당금이 16년도에는 660원이었는데 2020년도에는 1,100원으로 꾸준히 성장한 것을 알 수 있어요. 그렇게 성장했음에도 불구하고 배당 성향은 낮아졌는데 그 뜻은 이익잉여금이 계속해서 성장을 했기 때문에 더 적은 돈으로도 더 많은 주당 배당액을 줬다라는 뜻이 됩니다. 또한 현금 배당 수익률이 3%에 가까운 수익률을 보이고 있기 때문에 최근 국고채 3년이 2.10%인 것을 고려해 본다면 나쁘지 않은 배당 수익률도 갖고 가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실제 회사 통장에 얼마만큼의 돈이 들어왔는지를 살펴볼 수 있는 영업활동 현금 흐름인데요. 당기순이익과의 비교를 통해 영업의 질을 한번 살펴보고자 합니다. 보시는 것처럼 19년도와 20년도 그리고 최근 4분기에 영업활동 현금 흐름이 당기순이익보다 항상 높았다라는 것을 알 수 있어요. 그만큼 실제 이 회사가 발표한 당기순이익보다 이 회사가 실질적으로 벌어들인 영업활동 현금 흐름이 더 크다라는 뜻이 되고 영업의 질이 좋다라고 생각을 해볼 수 있을 것 같아요. CAGR 기준으로 봐도 영업활동 현금 흐름은 매년 15%씩 성장할 때 당기순이익은 12%, 그리고 에이스침대의 주가는 같은 기간에 9%씩 매년 성장했다라는 것을 알고 넘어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재무상태표 자산의 변동이 생길 때 살펴볼 수 있는 잉여 현금 흐름에 대해서 한번 살펴볼게요. 보시는 것처럼 2019년도에 반등을 시작해서 2020년도에는 123억 원의 잉여 현금 흐름이 발생을 했는데, 최근 4분기 기준으로 봤을 때는 영업활동 현금 흐름만큼 실제 CAPEX가 집행됐다는 것을 알 수 있어요. 전년도의 CAPEX에 비해서 많은 금액을 투자했기 때문에 그 다음 연도에 성과가 나타난다고 하면은 이 잉여 현금 흐름이 다시 반등을 할 수 있고 주가가 상승할 수 있는 가능성은 있다라고 예상을 해볼 수는 있을 것 같습니다. CAGR 기준으로 봤을 때도 CAPEX는 매년 9%씩 성장을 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 파트 3 기업의 적정가치입니다. 실제 에이스침대가 어떠한 주가를 보였는지 최근 5년치 자료를 한번 가지고 와봤는데요. 최저점은 주당 22,350원이었고 최고점은 주당 67,400원이었던 것을 알 수 있어요. 현재는 주당 46,000원대에서 왔다 갔다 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실제 코스닥과 코스피 지수와 비교해 봤을 때에도 나쁘지 않은 수익률을 보이는 것을 알 수가 있죠. 더불어 코스피 지수에서 배당하는 배당이 매년 1%대의 점을 고려했을 때 에이스침대는 그보다 높은 3, 4%대의 배당을 지급했기 때문에 에이스침대를 갖고 있었던 것이 아무래도 코스피보다 조금 더 높은 수익률을 가져다 줬다고 예상을 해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우리가 찾고 투자하려는 회사는 A사분면과 B사분면에 속한 회사인데, 실제 자산, 부채, 자본을 영업 성격과 비영업 성격으로 나눠서 에이스침대가 얼마만큼의 영업 성격의 돈으로 실제 얼마만큼의 퍼포먼스를 내는지 한번 3년치 자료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2018년도부터 2020년도까지 자산, 부채, 그리고 순자산을 영업 성격과 비영업 성격으로 나눈 표인데요. 2018년도를 살펴보면은 순자산 3,190억 원으로 당기순이익 303억 원을 발생시킨 것을 알 수가 있어요. 그래서 ROIC는 9.50%가 나오고 2019년도에는 12.45%, 2020년도에는 12.35%의 ROIC를 발생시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실제 비영업 성격의 순자산은 2020년도 기준으로 1,078억 원 정도가 되는 것을 알 수 있어요. 이 수치를 봤을 때 실제 사분면에서 어디에 속하는지를 살펴보면은 에이스침대는 A사분면 이 정도 자리에 위치하는 것을 알 수 있어요. 유보금도 1,078억 원으로 회사의 시가총액이 5천억 원대인 것을 고려해 봤을 때 유보금도 적당히 있는 것을 알 수 있고, ROE는 아주 크게 높은 수준은 아니기 때문에 A사분면 이 정도쯤에 머물러 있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다음은 에이스침대의 기업의 적정 주가를 S림 방식으로 계산해 봤는데요. 우선 현재 주가가 46,000원대인 것을 참고해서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2019년도에는 9.82%의 ROE를 발생시켰기 때문에 그 당시 적정 주가는 55,000원대인 것을 알 수가 있고, 2021년도 예상은 9.30%의 ROE이기 때문에 적정 주가는 현재 주가보다 좀 높은 52,000원대인 것을 알 수 있어요. 2021년도 예상인 ROIC가 11%인 점을 고려해 본다면 적정 주가는 62,000원까지 올라갈 것이라고 예상을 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오늘의 결론입니다. S림 기준으로 봤을 때는 저평가 구간에 머물러 있는 에이스침대인데요. 최근 5년 동안 주당 배당금이 꾸준한 증가를 했다는 점은 배당 성장성에서도 긍정적인 플러스 요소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기업의 성장성을 보면은 최근 5년 동안 CAPEX는 9%씩 성장했지만 절대적으로 내수 중심의 기업이기 때문에 앞으로의 성장성이 얼마만큼 폭발적으로 이루어질지에 대해서는 사실 물음표가 생기는 점은 어쩔 수 없는 것 같아요. 수익성을 보면은 영업 성격의 ROE가 19년도에는 12.45%, 2020년도에는 12.35%로 양호한 수준을 보이지만 잉여 현금 흐름은 실제 CAPEX에 대한 과감한 투자로 인해서 하락 추세에 전환했다라는 점을 알고 넘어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재무건전성을 마지막으로 살펴보면은 현금성 자산은 250억 원 정도가 있고 회사 청산 시에는 1,078억 원으로 보통 수준의 재무건전성을 보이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국내 침대 시장의 강자인 에이스침대가 주가 상승을 위해서는 해외로 눈을 돌려야 할 때라고 보여집니다. 지금까지 에이스침대 분석 영상 봐주셔서 감사드리고 다음 시간에는 더 좋은 기업 분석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